이제 곧 여름인데요. 벌써 30도가 웃도는 더위가 왔어요. 여름하면 단골 불청객 중 하나죠. 식중독인데요. 식중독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식중독은 말 그대로 음식물을 섭취함으로써 생기는 설사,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을 통칭하는 진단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살아있는 세균이나 또는 세균이 만들어낸 독소, 또는 세균과 무관하게 어떤 음식이 가지고 있는 그 자연 독소, 그 예로 감자 싹 같은 거 먹으면 복통이 유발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실 텐데, 때로는 또 화학물질 등으로 인해서 우리가 먹는 어떤 음식에 함유되어 있는 모든 물질이 원인이 될 수 있고, 그로 인한 2차적인 질환을 얘기합니다. 사실 그 중에서 일반적으로 식중독이라 하면 음식에 오염된 세균이나 세균이 유발한 독소 때문에 발생하는 일반적인 위장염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식중독의 감염 경로와 대표적인 증상, 치료 방법 설명 부탁드립니다.
결국 식중독은 음식을 통한 질병이므로 구강 섭취를 통해 위장관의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대표적으로 소화기 증상이 발생하는데 오심이나 구토, 오심이라 하면 이제 메스꺼리는 증상을 얘기합니다. 그 밖에도 복통, 설사, 때로는 혈변을 보일 수도 있고 또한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위장관의 염증이 전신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는데, 그러한 전신 증상으로서는 발열이나 오한, 전신 근육통과 같은 몸살 증상, 두통, 탈수라든지 전해질 장애로 인한 2차적인 근육의 경련이나 어떤 마비 증상, 또는 굉장히 탈수가 심한 경우에는 실신까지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병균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또한 증상의 발현도 세균에 따른 잠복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증상 발현이 우리가 오염된 음식을 먹었을 때 발생하는 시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같은 음식을 먹은 사람에게서 동일한 증상을 보이면 식중독에 대한 더 강한 의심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잠복기에 대한 설명을 간략히 드리면, 대표적인 식중독균인 살모넬라의 경우 약 72시간까지도 잠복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전날 먹은 음식, 바로 직전에 먹은 음식을 많이 의심하시는데 며칠 전에 먹은 음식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햄버거병이라고 알려진 O157 대장균의 경우에는 심지어 일주일에서 9일까지도 잠복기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일주일 이전에 먹은 음식이 장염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중독에 대한 치료는 식중독 증상으로 발생하는 설사와 구토에 의한 탈수를 치료하는 것이 1차적입니다. 따라서 수분 공급이 첫 번째 해답이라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입으로 잘 드실 수 있다면 경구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지나친 구토나 혹은 복통으로 인해 입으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기 힘든 상황이라면 병원에 방문해서 정맥주사를 통해서 수액으로 수분을 공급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보존적인 치료 방법을 사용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때에 따라서 특정 세균이 장의 염증을 심하게 유발하고 이러한 염증은 2차적으로 패혈증이라는 전신 감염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한 장염이 심한 탈수를 유발해서 전신질환을 유발할 수 있겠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가 부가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따라서 식중독에 걸렸지만 몇 시간 내에 해결되지 않는 단순한 증상이 아닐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가 필요하진 않을지, 부가적으로 정맥주사로 인한 수분 공급이 필요하지 않을지 병원을 방문해서 치료 여부를 상담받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뭐든지 조심해서 예방하는 게 최고일 것 같아요. 식중독을 예방하는 식습관과 생활습관 있을까요?
네, 치료보다도 어찌 보면 예방이 더 중요하다 할 수 있겠는데, 가장 기본적인 예방법은 먼저 자주 손 씻기입니다. 대부분 구강 경로를 통해서 세균이나 오염물질이 입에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기 전에 손을 충분히 잘 씻어서 그러한 가능성을 줄이는 게 첫 번째라고 하겠고요. 음식물을 충분히 익혀서 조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세균들이 100도 이상으로 그렇게 가열하는 과정에서 소멸이 되기 때문에 특히 여름에는 그러한 세균으로 의한 감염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 충분히 익혀서 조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기서 조금 부연적인 설명을 드리면, 또 한편으로는 음식물을 충분히 끓이거나 조리하면 충분할 것이다, 식중독이 100% 예방될 것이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세균이 유발하는 특정 독소는 100도씨에서도 파괴되지 않는 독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경우에 다 충분히 조리하는 게 예방되는 경우는 아니지만, 그러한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익힘이라는 조리 과정을 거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고, 또한 상식적으로 식중독이 이제 여름에 흔하다고 알고 계실 텐데 상당수의 많은 세균들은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잘 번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식중독이 호발하는 것인데, 당장 조리하지 않은 음식들을 보관할 때는 반드시 냉장고에 두시는 것이 세균 감염으로 인한 식중독을 방지하는 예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